카운트 들어갈게요.
네. 오, 좋아. 이동.
아, 이동할 때, 2위 할 때, 우리 용암 할 때는 빨리 이동. 그럼 피가 안 달아요.
빨리 이동, 빨리 이동, 빨리 이동.
빨리 이동, 빨리, 빨리 이동, 빨리 이동, 빨리 이동. 그렇죠, 그렇죠.
장막, 장막, 오케이.
이거야. 이렇게. 설비. 하나 넣었어요.
사설빙장 지금.
좋아. 우리 이제 좋아. 우리 피가 안 달았어. 자.
넣었어.
다음에
이설빙 지금.
났어요, 났어요.
3을 제가 넣을게요.
아유.
어우씨.
이거 다음 거 제가 넣을게요. 넣었어요.
네.
버쭈 다음 거 준비.
쿨인데, 아이고. 들어가서 넣어야 돼?
아니야, 이게 지금 넣어야 돼. 이게 여기서 딜로스야. 내력이 마르잖아.
아, 괜찮아요. 피는 괜찮아요. 지금 피 많이 뺐어요.
그래, 그래. 방향 잘 보고, 샷. 다음 거 내가 넣었어요. 다음 은월님.
네. 네, 제가 잡히 전에 넣고 잡힐게요.
샷.
넣었어요.
다음 거.
네, 제가 넣을게요. 제가 넣었어요.
네. 그럼 그 다음 거 제가 넣을게요.
네.
넣었어요. 버쭈 다음 거 준비.
예. 넣을게요.
오, 좋다. 좋다, 좋아.
지금.
났어.
버쭈 주시.
방금
한국사 제가 끊을게요.
이거 전류 못 먹인 것 같은데?
왜?
먹였어요? 난 전류가 없는데? 자, 넣었어요.
나도 넣었는데. 버쭈 이설빙장 지금.
났어요.
삼설빙장.
자, 넣었어요.
네, 근거리 주시에요.
고수조심, 고수조심.
제가 넣을게요. 버쭈 지금.
설명 났어요, 났어요.
피했어, 피했어. 나 전류 피했어. 오우, 씨.
삼주시 지금.
제가 다 넣고 잡힐게요. 오, 좋아, 좋아.
다음 거 제가 넣을게요. 버쭈 근거리 주시. 샷.
아, 설명이 났다.
제가 깠어. 다음.
고수조심이요.
자, 넣었어요.
지금 설빙장. 네, 됐어요.
넣었어요, 넣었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깼다, 깼다.
다음 버쭈 설빙장 지금.
나 쿨, 쿨. 1초 남았어.
자, 넣었어요, 제가 넣었어요.
아, 나도 넣었는데.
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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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.
고체 조심.
오, 무슨.
오케이. 주시 내가 받았고. 조심, 조심, 전리 조심. 3인 주시, 3인 주시. 붙어주세요. 내가 매길게. 와, 시간 남는 거 봐. 와,
됐어.
와.
됐죠? 폭주 됐죠?
5분 11초.
스크린샷을 저장했습니다.
5분 11초.
폭주 됐죠?
네, 됐어요. 떴어, 떴어. 5분 11초 남아.
됐어.
이거 영상 찍었어? 제일 잘함.
강의 종료가 시작.